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 파죽의 삼 연승 한번 보여주나 싶더니 오늘은 증시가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떠한 경제 소식이 있는지 금요일이니까 진짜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어제 씨피아이는 소폭 높게 나왔습니다. 자, 어제 씨피아이는 작년 대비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예상이 삼 점 육이니까 영 점 일 퍼센트 높게 나왔죠. 하지만 이 와중에 정말 다행히도 근원 씨피아이는 예상치에 부합하며 증시가 큰 변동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제이피 모건이었나요? 거기서 예상했던 시나리오가 소폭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은 아마도 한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할 거다 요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 어제 미국 증시는 처음에는 잘 안 빠지나 싶더니 마지막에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고, 아마도 근원 씨피아이마저 이제 조금 더 높게 나왔다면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겠죠. 어쨌든 뭐 이 정도면은 잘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모습을 나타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그렇다면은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릴까? 자, 오늘 십구 일에 당장 다음 주죠. 한국금통위가 열립니다. 여기서는 금리를 어떻게 될지 이제 정할 때가 되었는데, 일단 예상을 봤을 때 매파적 동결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은 동결이면 동결이지 매파적 동결은 도대체 뭐냐 이렇게 말했더니 바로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다라고 말하며 동결을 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겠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상황 보고 조금 더 결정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번에는 동결할게요 요렇게 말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아마도 한국 금리는 미국이 갑자기 이상한 짓을 하지 않는 이상 아마도 여기가 상단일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러시아 우크라 곡물창고 공습. 저 이스라엘 전쟁 또 머리 아픈데 갑자기 또 이상한 소식이 나왔죠. 러시아군이 곡물 창고를 공습했다라는 소식이 나타나며 오랜만에 곡물 관련주가 튀어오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오데사 항구와 주변 곡물 창고를 공습했고 일부 곡물이 손상이 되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구체적 현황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러한 소식에 장초반 미래생명자원, 고려산업, 하늘사료, 대주산업, 팜스토리 등 오랜만에 곡물 관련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긴 했는데 지속성이 있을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전쟁이 조금 커지는 모습. 자, 이스라엘에서 여러가지 소식이 들려옵니다. 어제 저녁에서는 이스라엘 위에 있는 시리아의 주요 공항에 이스라엘이 공습을 했다고 하며 이는 당연히 확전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죠.
또한 이스라엘은 가자시티 내에서 작전을 하겠다, 민간인은 대피하라, 이렇게 대피령까지 내렸다고 하니까 주말 사이에 어떠한 뉴스가 나타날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쟁의 분위기가 아직도 타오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와중에 씨피아이 때문에 증시도 하락하다 보니까 오늘 우리나라에서는 석유 관련주, 방산 관련주 중에서 시가총액 낮은 애들, 그 친구들이 인버스적 성격을 가지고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증시가 안 좋을 때는 보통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 있지만 증시가 다시 다음 주부터 좋아진다면은 이러한 투자법은 조금은 어려움이 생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 위험성은 매번 매번 우리가 같이 공부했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심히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오늘 이렇게 증시가 안 좋은 와중에도 반도체 기업 중에서 두 개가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그게 뭔가 바로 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 그리고 요 두 개의 공통점은 바로 에이치비엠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올해 초부터 계속 공부했었죠. 에이치비엠은 확실하다. 그 이야기가 아직도 통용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게다가 이틀 전 삼전의 실적 발표 후 반도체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지다 보니까 요 친구들도 덩달아 더 좋아지는 게 아니겠는가 라는 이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아시다시피 에이치비엠 시장은 계속 커집니다. 연평균 육십사 퍼센트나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게다가 얼마 전에 기름들 한미반도체 우리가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한미반도체 대주주가 최근 들어 주가가 정말 많이 올라서 야, 이거 솔직히 상단 아니냐 라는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도 지속적으로 대주주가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매수 타이밍은 대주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이밍은 바로 대주주 매도, 이런 거를 바탕으로 같이 공부를 했었는데 결국은 이번에도 맞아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에이치비엠이 뜨겁다 보니까 드디어 이티에프도 나옵니다. 혹시나 기름들 에이치비엠에 관련돼서 투자를 하고 싶긴 한데, 아, 이거 솔직히 한미반도체 차트 봤어, 나 이거 보면 못 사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그리고 하이닉스는 뭔가 우리가 많이 당했던 적이 많아서 믿음이 안 가서 그렇다면 뭐 다른 거 없나 하고 봤더니 다른 기업들은 또 작아서 부담이 되는 그런 경우가 분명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이티에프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에이스 에이아이 반도체 포커스 이티에프. 딱 보니까 아, 반도체 이티에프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냥 반도체라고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와 관련한 반도체 기업에 집중하는 이티에프라고 하네요. 그리고 특이한 부분이 뭔가 바로 삼전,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 세 가지가 이십오 퍼센트씩 크게 먹고 들어가고, 그 외에 디비하이텍, 대덕전자, 동운아나텍, 하나마이크론 등등 이러한 기업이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은 장점과 단점이 한 번에 딱 보입니다. 바로 대형주가 꽤나 많이 들어있다는 모습. 솔직히 우리는 좀 많이 먹고 싶은데 대형주가 들어가 있으면은, 특히 삼전이 들어있으면은 아, 이거 먹어봐야 얼마 먹겠니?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기도 하겠죠.
하지만 저 기릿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반도체 사이클 지금 현재 바닥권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내년, 내후년까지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반도체를 투자하는 건데 하단 쪽에 위치한 지금 충분히 뭐 대형주든 소형주든 뭐 상관없이 충분히 투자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최근 들어 증시 분위기가 조금 안 좋죠. 이 와중에 대형주를 담고 간 거는 당연히 안정적인 선택이 된다라고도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주가가 올라가면은 뭐 당연히 올라가서 좋고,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은 오케이 오케이 삼전이랑 뭐 닉스 이런 것 때문에 방어했으니까 이제 요런 거 매도하고 소형주로 가야겠다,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변경하면서 반전의 기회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어쨌든 에이치비엠 여기에 투자를 하고 싶긴 했는데 마땅한 투자처가 없어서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의 기회가 나오지 않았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새로운 이티에프 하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요즘 배당주 찾다가 오케이 오케이 역시 배당주 하면은 은행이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은행 이티에프를 찾으신 적 없으신가요? 그런데 그때 대부분의 기름들은 아니 근데 이거 배당주가 아닌데 카카오뱅크가 끼어 있어서 얘가 배당을 다 갉아먹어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카카오뱅크는 덩치가 꽤나 큽니다. 다른 은행보다 더 큰 value를 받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배당도 영 점 칠 퍼센트가 밖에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다른 은행주랑 비교하면 매우 낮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이러한 고민을 사라지게 만들 진짜 고배당 은행 이티에프가 온다고 합니다. 바로 카뱅이 삭제된 이티에프라고 하는데 이름은 타이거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라고 하며 십칠일 날 상장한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참고로 방금 전에 봤던 반도체 이티에프 그 친구도 십칠일 날 상장을 하고요. 그렇다면 이 친구 예상 배당이 얼마인가 봤더니 무려 칠 점 칠 퍼센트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은행주가 조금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배당을 준다고 하니까 엄청난 걸 확인할 수 있죠. 혹시나 배당주에 관심이 있고 개별 종목 말고 이티에프에 관심이 있다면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티에프 이야기를 한번 몰아서 보도록 할게요. 하나 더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포스코 친구들을 사고 싶긴 한데 너무 높은 가격에 등 돌린 적 있지 않으신가요? 한 주에 무려 오십만 원이나 하는 포스코홀딩스는 분할 매수하기도 적합하지 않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러한 고민을 해결해줄 이티에프가 나온다고 하네요. 바로 에이스 포스코 그룹 포커스 이티에프라고 하며 이건 도대체 뭔가 바로 포스코 그룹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하는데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퓨처엠 이 세 가지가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름분들 중에서도 포스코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분들 당연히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당연히 큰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고도 볼 수 있고, 솔직히 포스코 이때까지는 뭐 너무 비싸다 이런 말을 하면서 피하셨던 분들도 요즘 들어 조정을 꽤나 받은 모습을 보면서 하나 사볼까라는 생각을 분명 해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비싸서 사기 어려웠던 분들, 그분들에게도 또 기회가 될 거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이 이티에프도 십칠일 날 상장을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제 이티에프 이야기 말고 다른 거 보도록 할게요. 할로윈 파티가 곧입니다. 자, 할로윈 하면은 보통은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하지만 작년에 매우 슬픈 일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일이 다시는 생겨나지 않게 에이아이가 직접 인파 감지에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었나? 바로 지금까지는 그냥 씨씨티비를 보면서 거기 있는 관제센터 직원이 어 이쪽에 사람이 좀 많은 것 같다, 저쪽을 조금 해결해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전달을 했지만, 그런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스스로 파악해서 혹시나 사람이 보지 못하고 넘어가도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밀집도가 심해지게 되면은 전광판이나 스피커 안내 방송으로 거기에 직접 있는 사람들에게도 경고가 간다고 하니까 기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다시는 끔찍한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나도 대어급인데 관심 좀. 자, 기리분들 요즘 공모주 공부하다 보면은 전부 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친구도 나도 대형주인데 라고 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그 친구가 누군가? 서울보증보험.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바로 보험이라는 글자가 들어간 거 보니까 아, 이거 고배당주 냄새가 난다 킁킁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정보를 보시면은 서울보증보험의 예상 시가총액은 삼 점 육조, 진짜 대어급이죠. 게다가 평균 주주 환원율이 오십삼 점 구 퍼센트. 말 그대로 우리가 영화 대사에 딱 그 말 있지 않겠습니까? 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 이 말을 하고 있는 기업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배당을 얼마나 주는가? 올해는 아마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다만 이 기업 서울보증보험의 단점은 육 개월 이후부터 풀리는 overhang 이슈, 이게 가장 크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또 공모주만 하다 보니까 솔직히 뭐 육 개월 뒤에 뭐가 풀리든 우리랑 뭔 상관이니? 라는 얘기도 조금은 해볼 수 있겠죠. 어쨌든 기관 수혜측 이제 돌입한다고 하니까 결과 나오면은 꼼꼼하게 공부해서 우리가 청약할지 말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공모가 하향 소식. 야, 이거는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네요. 자, 우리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지난주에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그때 우리가 공모가 산정 후 증시가 안 좋다 보니까, 아니 기릿, 야, 이 친구가 그 A라는 기업을 바탕으로 공모가를 산정했는데 그때를 기준으로 A가 한 이십 퍼센트 빠졌어. 그러면은 이거 당연히 잘못된 거 아니야? 우리가 청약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을 당연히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선제적으로 증권신고서를 정정했고, 다만 그 정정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공모가 상단만 사 점 육만 원에서 사 점 사만 원으로 낮췄다고 하네요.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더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 한 사 점 이까지는 최소한 십 퍼센트 낮춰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게 유리한 건지 아니면 불리한 건지 아직까지는 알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월 말에 만약에 증시가 좋아져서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한 십 퍼센트씩 다 올라준다면은 마침 또 어제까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막 십 퍼센트씩 올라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혹시나 더 올라가 준다면은 당연히 이러한 가격 하락은 더 매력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겠죠. 물론 그 반대로 증시가 안 좋다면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매력은 떨어진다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시월 말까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소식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등등 실적이 나왔는데 쇼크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좋지 않은 모습이며 에코프로는 삼 분기 실적이 매출 일 점 구조, 영업이익 육백오십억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매출은 작년 대비 십육 퍼센트 늘었으나 그런데 영업이익은 육십팔 퍼센트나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에코프로비엠도 비슷합니다. 매출은 일 점 팔조, 영업이익은 사백오십구억인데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십오 퍼센트 늘었으나 영업이익은 육십칠 퍼센트나 감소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에코프로나 이 친구들 실적이 안 좋을 걸 알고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 주가 하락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컨센서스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상황을 보여줬고, 참고로 에코프로의 컨센은 매출 이 점 일조에 영업이익 천사백억을 기대했는데 매출도 줄었고 영업이익은 반토막이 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적을 보면은 당연히 주가가 조금은 하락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는데 다음 주에 에코프로 친구들 흐름도 매우 중요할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한국인 호감도 상승. 동아시아 연구원의 설문조사에 따르면은 일본인을 대상으로 당신은 한국인에 대해서 얼마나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작년에는 삼십 퍼센트인데 그런데 올해는 삼십칠 퍼센트로 오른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도대체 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에 대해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다만 한국인은 또 반대라고 하는데요. 일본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다는 응답은 작년에는 삼십 점 육 퍼센트지만 올해는 이십팔 점 구 퍼센트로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일본의 방류 소식 그게 또 영향을 주지 않았나 라고도 볼 수 있고, 그럼에도 이 와중에 한미일 협력을 위해서 한일 관계 개선의 필요성은 인식한다는 대답이 많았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하이브 삼십삼만 원 간다. 어, 지금 가격이 이십사만 원인데 삼십삼만 원이면 무려 오십 퍼센트나 상승한다는 소리가 됩니다. 도대체 뭐 때문인가 왜 때문인가 봤더니 일단 현대차 증권에서는 하이브에 대해서 목표 주가 삼십삼만 원을 제시했고, 뉴진스, 비티에스 비, 세븐틴 등의 컴백으로 삼 분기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상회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 이렇게 본다고 합니다. 게다가 중요한 거는 이제 미래 실적 아니겠습니까? 사 분기에는 시장이 감소하는 것과 달리 세븐틴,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비티에스 정국 등 핵심 아티스트의 컴백이 지속되며 전분기 수준을 유지할 것 이러한 전망이 나온다고 하네요. 다만 약간 예상치가 좀 다르긴 합니다. 메리츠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거 서프라이즈 아니다. 삼 분기 실적은 그냥 예상치다. 그렇게 얘기하며 목표 주가는 삼십사만 원으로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긴 하죠. 현대차 증권은 서프라이즈가 나온다고 했는데 삼십삼만 원. 하지만 메리츠는 아 이거 서프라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 해놓고서는 삼십사만 원.
오히려 메리츠가 조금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물론 가치 판단은 서로 다를 수 있는 거니까요. 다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어, 지금 가격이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 한번 이번 주말 엔터주 최근 들어 많이 하락했죠. 과연 여기가 바닥일 수 있을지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엔터 하면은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와이지 십일월 베이비몬스터 출격. 블랙핑크의 재계약이 불확실하다는 소식이 돌면서 아직까지도 결정이 안 나왔습니다. 도대체 언제 결정이 날 건지. 어쨌든 와이지 엔터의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요. 아 그리고 정말 놀라운 소식은 리사 있죠. 블랙핑크의 리사 몸값이 그 계약금이 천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진짜 대박입니다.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멤버가 있으니까 당연히 계약이 잘 될 리가 없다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불과 한 달 만에 주가가 칠만 칠천 원대에서 오만 팔천 원으로 약 이만 원이나 빠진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당연합니다. 블랙핑크가 워낙 역대급이다 보니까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고, 하지만 재계약이 아닌 거, 이 부분이 가장 큰 리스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식 입장이 언제 나오는가 그게 중요할 것 같고, 어떤 식으로 발표되는가 그것도 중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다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리 비티에스 기억나시나요? 그때 군대 간다고 했을 때 주가가 많이 하락하다가 결국은 군대를 가고 난 다음 그때부터 오히려 주가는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왼쪽에 보다시피 주가를 보면은 뭐 사실상 재계약이 불발되는 거에 다 베팅을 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선반영의 영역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공식 입장이 나올 때쯤, 그때쯤에는 오히려 이제 바닥을 좀 다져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이비몬스터도 드디어 다음 달에 데뷔한다고 합니다. 칠 년 만에 블랙핑크의 뒤를 이을 걸그룹이라는 거, 그리고 데뷔 전부터 무려 삼백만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그 정도의 팬덤을 가지고 있다는 점 등, 그러다 보니까 현재 팬들, 그 다음에 주주분들의 기대가 꽤나 큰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와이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유에이이 대통령 방한 순연. 원래는 이달 중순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죠. 유에이이 대통령이 방한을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연기가 되었다고 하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의 분쟁으로 정세가 불안해지자 올 때가 아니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또 고민이 됩니다. 원래 유에이이의 삼백억 달러 투자 약속을 받아낸 바 있었는데 이번에 결과 안 나오면 또 미뤄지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경제수석은 순연과 관계없이 잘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게다가 유에이이 대통령이 방한한 다음에 하기로 했던 통상협력, 그 다음에 에너지 수주 등에 대한 것은 다음 주 정도에 발표된다고 하니까 이 일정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주 미리 파악을 해놔야겠죠. 다음입니다. 원전에서 좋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루마니아 원전 설비 개선 수주 예정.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한국수력 원자력이 루마니아의 원전 공동설비 개선을 위해 캐나다의 캔두에너지, 이탈리아의 안살도 뉴클리어와 컨소시엄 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뭘 하는가 봤더니 루마니아의 체르나보다 일 호기 요 설계 수명이 완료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를 계속 운전하기 위해서 압력관, 터빈 등 구성품을 교체하는 작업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총 사업 규모는 무려 이 점 오조나 된다고 합니다. 자, 원자력에 관련된 이러한 호재들은 진짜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가뭄에 콩나듯 가끔 이렇게 들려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소식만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로봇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로봇 산업 전략 연내 발표 예정. 정부는 연내 첨단 로봇 산업 전략을 발표하고 글로벌 로봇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산업통상부 자원장관 그리고 로봇 분야 스타트업 대표들이 함께 모여 일 차 불금 간담회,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요. 이거를 진행한 바 있는데 참고로 불금이 뭔가 하고 봤더니 경제 <laughs> 경제 불씨를 살리는 금요 조찬 간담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로보스타, 시메스, 현대위아 등 다양한 업체 관계자가 참석을 했다고 하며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는가에 따라서 로봇주가 다시 반등을 해줄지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입니다. 내년 초에 휴머노이드 로봇 출시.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하고 난 다음부터 조금 힘이 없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전히 멀리서 보면은 여전히 이 상승 추세 아니니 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와중에 오늘 또 소식이 나왔네요. 국내 산업용 로봇 시장에 새로운 양팔형 로봇이 온다고 하며 이때까지 우리가 사진 등을 보면은 거의 다 한 팔이죠. 커피 만드는 기계마저 한 팔로 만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두 팔짜리가 드디어 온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 상반신 휴머노이드 로봇, 요 친구는 뭐 하나 봤더니 고정된 자리에서 단순 반복 업무를 할 수 있다고 하며 또한 당연하겠죠. 외팔형 로봇보다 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내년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 출시한다고 하니까 기대감이 계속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미국에 상장한 버켄스탁. 자, 미국의 독일의 신발업체 버켄스탁이 십일일 날 상장을 했죠. 그런데 상장 후 십삼 퍼센트나 급락하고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뭔가? 당연하게도 고평가 논란을 피하지 못했고 그리고 증시 분위기 악화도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얼마나 고평가였을까요? 버켄스탁의 퍼는 이십칠 배로 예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많이 신고 있는 크록스 아시죠? 이 크록스가 일곱 배다 보니까 야, 이거 양심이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휴먼? 이라는 말을 하면서 주가가 빠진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물론 버켄스탁은 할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다, 우리는 이제 고급형이다 라고 말을 하며 에르메스 그 위에 당연히 있겠죠. 퍼가 무려 사십 배가 넘는다고 하니까 우리는 충분히 저 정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정했겠지만, 하지만 투자들 사이에서는 야, 여전히 양심이 없군요 휴먼이라고 말을 하며 던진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버켄스탁은 명품 반열에 오를 만한 기업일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히 의류 관련주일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이번 주도 진짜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는 빨강빨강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